엄근진 기자의 대유잼 뉴스. 자, 오늘은 이제 내일부터죠. 지금 오늘 이 방송을 하는 게 12월 10일이니까 10일 저녁인데요. 내일부터 바뀌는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등 개정안입니다. 그러니까 청약 관련된 제도가 12월 11일부터 많이 바뀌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지난주에 국토부가 보도자료를 통해서 발표를 한 부분입니다. 9.13 대책의 후속 조치로 이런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안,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 공공주택특별법 시행령 개정안이 시행된다는 그런 내용이고요. 자, 그 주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일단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그걸 끊어서 하나씩 하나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시간에는 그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어떻게 바뀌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1번, 여기 보면은 신혼기간 중 주택 소유 이력 있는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제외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신혼부부 특별공급에서 이제 제외되는 분이 생겼습니다. 어떤 분인지 그걸 살펴보겠습니다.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혼인신고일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신혼부부 특별공급 대상에서 제외해서 실질적 무주택 실수요자에게 주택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특별공급 기회를 주고 있죠. 신혼부부라고 하면 예전에는 이제 혼인한 지 5년이 안 지난 사람, 혼인신고일로부터 5년이 안 지난 사람한테는 이제 신혼부부 자격을 줘서 신혼부부 특별공급도 할 수 있게 했는데요. 이것을 늘렸습니다. 7년까지 늘렸죠. 혼인신고일로부터 7년까지 신혼부부 자격을 주는데, 그런데 다 자격을 주는 것이 아니라 혼인신고 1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그러니까 어쨌든 청약을 하려면은 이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요. 해당 단지, 특정 단지에 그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났을 때 그 사람의 혼인신고 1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 1까지를 살펴봐서 혹시나 하루라도 이 사람이 주택을 소유했던 적이 있으면, 그 기록이 있으면 이 사람한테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을 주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무주택자라도 한번 집을 샀던 사람은 그래도 형편이 좀 나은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서 한 번도 집을 가져보지 못한 사람한테 먼저 그 기회를 주겠다, 더 많은 기회를 주겠다라는 것이 일단 이 조건이고요. 다만 뭐 상속에 의한 공유지분 취득이라든지 혹은 기존 거주지역으로 비도시지역 및 면지역 소재 단독주택, 그러니까 기존에 살고 있었고 살고 있던 지역이고 근데 그 지역이 도시가 아니라 비도시 지역이고 특히나 면지역 소재, 그러니까 시골, 쉽게 말하면 그냥 시골의 단독주택인 경우, 그 다음에 20제곱미터 이하인 경우, 아주 작은 경우, 그렇죠? 그 다음에 60세 이상 직계 존속 소유 등에 해당하는 주택은 주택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뭐 예외가 있긴 합니다만, 뭐 이건 아주 일부에 해당되는 부분일 것이고요. 뭐 혼인신고해서 그냥 작은 집이라도 내가 이렇게 와이프랑 같이 살고 있었던, 소유해서 살고 있었다면 그게 막 아주 번지르르한 아파트가 아니라 그냥 뭐 빌라, 뭐 다세대, 뭐 그런 집이라도 마찬가지겠죠. 그런 기록이 있으면 신혼부부 특별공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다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좀 일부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행일 이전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특별공급을 대기 중이던 신혼부부는 경과 규정을 통해 무주택 기간이 2년을 경과한 자에 한하여 2순위 자격이 부여된다. 이 말이 어려운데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정부가 이제 그 전에 쭉 뭐 신혼부부 이 특별공급이나 신혼부부 뭐 신혼희망타운에 대한 그 계획도 발표했었고요. 그러면서 신혼부부 아까 그 자격 있죠. 기존 5년까지 해서 7년까지로 늘린 그런 부분도 발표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 해당되시는 분들, 그러니까 아 이제 나는 뭐 5년 지났으니까 신혼부부도 해당이 안 되고 하니까 뭐 그냥 조그만 집이라도 하나 이제 사야 되겠다 해서 샀던 분들도 계실 것이고요. 아니면 이제는 그 신혼부부 자격이 늘어나니까 내가 이제 내년이나 혹은 올해에 이제 신혼부부 특별공급이나 혹은 신혼부부 희망타운, 신혼희망타운에 한번 청약을 넣어볼 수 있겠네라고 생각하시던 분들이 기존 집을 파신 경우도 있고 팔려고 한 준비 다 한 뭐 계약도 해놓고 뭐 그런 부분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불만이 나올 수 있죠. 아니, 나는 그 정부에서 이전까지는 이런 얘기 없었지 않냐. 응? 그전에는 그냥 신혼부부 그 자격 기간만 늘려준다고 해서 나는 있던 집도 팔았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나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그 혜택을 못 받게 되는 거 아니냐. 진작에 얘기를 해줬어야지 라고 이제 불만을 표시할 수 있었죠. 그래서 이게 시행되기 전, 그러니까 시행이 이제 12월 11일부터인데 이 시행일 이전에 기존 주택을 이미 처분하신 분, 등기 완료분의 한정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이미 등기까지 다 넘긴, 소유권을 넘긴 그런 사람들, 이렇게 처분하고 특별공급을 이제 기다리던 그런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조금 억울할 수 있으니 경과 규정을 통해서 이제 무주택 기간이 2년을 경과한 자에 한하여 2순위 자격이 부여된다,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한테는 조금 예외를 조금 적용해 주긴 할 텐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미 지금 등기가 완료되지 않았지만 어쨌든 계약서를 쓰고 그 잔금만 아직 안 치렀을 뿐이지 계약이 이미 진행되는 상황인 경우도 있을 텐데, 이런 분들은 그러면 계약을 파기하면 배액배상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도 좀 억울할 수 있을 것이고요. 이런 부분은 진작에 좀 정부에서 아예 생각을 할 때 애초에 그래도 이 혼인 기간 중에 집을 소유했던 사람한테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은 안 줄 거다, 이렇게 좀 사전에 안내를 했으면 그걸 노리고 그걸 목표로 해서 이렇게 집을 처분하는 그런 사례는 없었을 테니까요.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또 하나가 이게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만 제외한 것이지 신혼희망타운은 청약이 가능합니다. 신혼희망타운은 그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무주택자인 경우에는 되거든요. 그러니까 주택 소유 이력이 있어도. 그러니까 이게 신혼희망타운은 되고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안 되고 이게 무슨 차이지? 왜 그런 거죠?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냥 두 개가 다르니까 달라라고만 정부가 설명하기에는 너무 불친절할 수 있다는 것이죠. 왜 신혼희망타운은 주택을 소유했던 사람도 되고 그냥 청약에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안 되고 왜 그런 걸까요? 그거에 대한 설명을 좀 명확하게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의 우려되는 부분은 이렇게 되면 물론 뭐 이거는 그전에도 마찬가지였겠지만 혼인신고가 더 줄어들 겁니다.
요즘 뭐 결혼하는 사람인 줄고 이혼하는 사람은 늘고 뭐 이런 뉴스 많지 않습니까? 이게 이 청약 때문에도 그런 그 원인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신혼부부한테는 특별공급 이런 자격을 주니까, 그전에는 이제 5년까지, 혼인신고일로부터 5년까지 그 자격을 주니까 혼인신고를 뭐 빨리 굳이 빨리 할 필요가 없이, 요즘은 또 애도 막 조금 늦게 낳는 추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혼을 하더라도 혼인신고는 나중에 애가 생기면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 청약을 넣을 때쯤에 돼서 한다든지, 뭐 그렇게 최대한 늦춰서 혼인신고를 하게 되니까 통계상으로 잡히는 혼인 건수는 줄을 수밖에 없고, 그것이 또 물론 그게 실제적인 사회 현상이긴 하지만 또 더 우려를 자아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더 사회적인 분위기가 좀 험악해질 수 있고 걱정이 더 커질 수 있는, 그래서 사회적 비용이 발생하고 계속 악순환이 생길 수 있는 뭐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더 이제 혼인신고가 늦어지겠죠. 예를 들어서 결혼 전에 뭐 그 예비 신랑이든 예비 신부든 집이 한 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혼인신고를 함부로 못하게 되죠. 왜냐하면 혼인신고를 하면 그 날로부터 바로 이 사람은 그냥 집을 갖고 있었으니까 주택을 소유한 이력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사람은 집을 그대로 그 전에 얼마 안 있다가 팔더라도 이제 신혼부부 특별공급 자격은 영영 신혼부부 기간 7년이 다 지나도록 한 번도 특별공급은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인신고는 최대한 늦춰서 집을 일단 팔고 그 다음에 혼인신고를 하겠죠. 이게 뭡니까? 혼인신고를 늦게 한다는 건 뭐 그게 큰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뭐 이렇게 꼼수가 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신혼부부 기간을 최대한 뒤로 늘리는 꼼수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떤 법적인 그런 기록이 안 남는 일이다 보니까 진짜 좀 조금 어려운 상황이 겪었을 때 그냥 우리 헤어져 이렇게 쉽게 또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뭐 빌미가, 물론 이제 그게 큰 저기가 원인이 되지는 않겠지만 뭐 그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자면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혼인 신고일로부터 입주자 모집 공고일까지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뭐 이런 조건이나, 혹은 혼인신고일부터 뭐 5년까지, 혼인신고일부터 7년까지가 신혼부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이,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신혼부부에 대한 특별한 자격을 주는 것이 조금 더 보완될 필요가 있지 않느냐, 이런 지적들이 나오는 것이죠. 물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는 않겠죠. 하지만 그것을 악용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고, 그렇게 되면 진짜로 그냥 원칙대로 혼인신고하고 주택 소유한 적이 없었던 사람들이 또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러니까 그 사람들만 그냥 그렇게 꼼수를 부려서 이득을 본다? 그럼 그 사람들 그냥 잔머리 썼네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걸로 인해서 한정되어 있는 주택을 누군가는 당첨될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니까, 진짜 진정한 실질적 무주택 실수요자, 정부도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실질적 무주택 실수요자에게 주택이 공급될 수 있도록 한다라고 했는데, 과연 이 사람들이 그럼 완전히 보호될 수 있느냐 하면 지금도 그렇지 않거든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잘 살펴서 조금 더 보완이 됐으면 좋겠고, 아무튼 너무 복잡한 이런 정책들은 그렇게 바람직한 것 같지도 않고요. 네. 어쨌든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관련된 변경된 부분 이렇게 변경됐고, 이 변경된 부분에서는 좀 이러한 아쉬운 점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엄근진 기자의 대유잼 뉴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